그 장면을 보면서 저는 조금은 슬펐던 것 같아요. 아, 불안이가 저렇게 막 폭주하는 모습이 마치 예전에 제가 그 불안함에 잠식당해서 막 폭주하고 <laughs> 끝이 보이지 않는 터널 안에 있는 그런 기분이 들었던 걸로 정말 많이 공감을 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메가스터디 러셀에서 수학을 가르치는 태인입니다. 슬기로운 러셀인의 시간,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들한테 어떤 이야기를 하면 좋을까 정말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 선생님한테 학생들이 찾아와서 고민 상담이나 투정 같은 걸 들어봤을 때 가장 많이 했던 이야기 중에 하나가 선생님 저 너무 불안해요 라는 이야기를 가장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선생님 저 내일 시험인데 잘 볼 수 있을까요? 라든지, 아니면 선생님 저 내일 면접인데 잘할 수 있을까요? 라든지, 그 불안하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으면서 저도 그 불안한 시기를 겪었던 사람으로서 어떻게 하면 그 불안함을 잘 지나갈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많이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저도 수험생활 하거나 아니면 사회생활을 겪으면서도 정말 많은 순간 불안함을 마주하게 돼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불안함을 느꼈을 때 제가 어떤 생각을 했고 어떤 것들을 느꼈는지 한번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전해드릴 메시지와 관련이 있는 영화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인사이드 아웃 2라는 영화입니다. 이 영화는 한 소녀의 감정들이 캐릭터로 등장을 하면서 소녀가 사춘기를 겪게 되는 과정을 함께하는 그런 애니메이션 영화인데요. 소녀가 사춘기를 겪기 전에는 기쁨, 슬픔, 화를 내는 버럭이 이런 단순한 감정들만 등장을 했었다면 사춘기를 겪고 나서는 조금 더 세분화되고 다양한 감정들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오늘의 주인공 불안이도 등장을 하게 됩니다. 불안이는 정말 매 순간 초조해하고 불안해하면서 막 방방 뛰어다니는 캐릭터예요. 누가 봐도 정말 저 아이는 불안하다라고 느껴질 정도로 정말 불안을 시각화한 캐릭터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불안이가 항상 달고 다니는 말이 있어요. 미래를 계획하자, 대비해야 돼 하면서 매번 손에 수첩과 펜을 들고 열심히 계획을 하는 모습들이 정말 많이 나옵니다. 심지어 영화 중반부에는 그 소녀를 위해서 모든 상황에 대해서 대비할 수 있도록 계획 본부를 세워서 막 운영하는 장면도 나와요. 그래서 아, 정말 불안하면 저렇게 계획을 많이 세울 수밖에 없고 결국에는 그 계획하는 게 어쩌면 불안을 해소하는 하나의 방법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결국에 영화 후반부에 들어서서는 불안이가 자신의 그 계획도 감당이 안 되고 그 계획이 마음대로 되지 않다 보니 점점 막 무너지기 시작하는 모습도 등장을 해요. 결국에 마지막에는 본인의 자제력을 잃고 막 폭주하는 장면들도 등장을 합니다. 그 장면을 보면서 저는 조금은 슬펐던 것 같아요. 아, 불안이가 저렇게 막 폭주하는 모습이 마치 예전에 제가 그 불안함에 잠식당해서 막 폭주하고 <laughs> 끝이 보이지 않는 터널 안에 있는 그런 기분이 들었던 걸로 정말 많이 공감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장면을 보면서 우리 아이들도 저렇게 불안한 감정을 많이 느낄 텐데 어른인 저도 이렇게 많이 불안한데 아이들은 얼마나 더 불안할까 막 이런 생각을 하면서 혼자 생각에 잠겼던 적도 있었던 것 같아요.
실제로 제가 수험생활을 겪거나 아니면 사회생활을 할 때 불안함을 느낄 때마다 이 고통이 너무 심한 거예요. 아, 나 너무 불안하다. 이거 어떡하지? 막 점점 막 긴장도 막 되고 하면서 그 불안함에 대해서 해소가 안 되니까 그 불안함이 점점 커지기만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해소하고 싶은데 방법을 모르겠어서 혼자서 막 이리저리 고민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마냥 모르는 것이기 때문에 조금 더 두려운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내가 뭐 때문에 불안한가 이런 것들을 좀 볼 수 있다면 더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노트나 다이어리에 한두 줄이라도 내가 불안한 이유가 뭘까에 대해서 적기를 시작을 했어요. 물론 최근에도 불안하면 그런 적기 습관을 여전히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불안한 시기에 그렇게 적어보다 보면 막상 적으려고 했는데 많이 적어지지도 않아요. 한두 줄 적고 끝나고 그러다 보면 한두 줄 적혀있는 다이어리를 보면서 내가 되게 별거 아닌 것 때문에 불안해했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되게 크게만 느껴졌던 불안이 저에게 되게 별거 아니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1차적으로는 시각화가 된 불안을 보면서 조금의 마음의 평안을 찾을 수가 있었고, 그 다음에는 이거를 근본적으로 좀 해결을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심적으로 평화가 온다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해결되지 않는 이 불안감의 원인들에 대해서 또다시 고민을 하게 된 거죠. 그 다이어리에 예를 들면 제가 내일 시험이라서 너무 불안하다, 왜 불안할까? 그 이유를 적어볼까? 라고 했을 때 아, 내가 공부를 좀 덜 했다고 느껴져서 불안하나? 라는 생각을 하면 그걸 정말 솔직하게 그 아래 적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다가 또다시 해결 방안을 혼자서 막 적기 시작을 해요. 아, 내가 공부가 좀 덜 돼 있어서 불안하구나. 그럼 내가 지금 바로 당장 앉아서 공부를 하면 불안감이 해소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실제로 정말 갑자기 새벽에 앉아서 불안감을 이기지 못하고 앉아서 공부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사회생활에 나와서도 내일 일이 막 엄청 밀려있을 때 아, 이거 내일 다 어떻게 하지? 막 불안해하다가 결국에는 앉아서 일을 시작했던 적도 있었어요. 하지만 이게 보기에는 너무 피곤한 거 아니야? 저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을 수 있지만 그게 한편으로는 저에게 있어서 불안함을 해소하는 방법이었던 것 같아요. 불안이가 수첩을 들고 매번 계획을 짰던 것처럼 저는 오히려 불안감을 마주하고 정면 돌파함으로써 그 불안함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해소할 수 있는 시간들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뭔가 막연한 불안 때문에 힘들다면 그때마다 노트, 다이어리, 아니면 포스트잇 같은 것도 좋아요. 정말 그냥 별거 아니더라도 그냥 솔직하게 한두 줄씩 적어보면 그 불안함이 마냥 크게 느껴지지는 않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불안이가 영화에서 정말 많이 하는 대사가 있는데요. 미래를 계획하자, 대비해야 돼, 준비해야 돼 라는 대사를 정말 많이 합니다. 저는 불안의 또 다른 이름이 준비라고 생각을 해요. 불안함이라는 게 생기는 이유는 내가 정말 잘하고 싶은 일이 잘 될까라는 것 때문에 생긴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불안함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조금 더 한 번 더 체크하고 대비하고 준비할 수 있게 하는 원동력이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불안감이 찾아와라 해서 찾아오는 게 아니다 보니까 불안감이 찾아올 때마다 얘가 왜 또 찾아왔지? 라고 한탄하지 마시고 이 불안한 시기를 조금 더 잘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그것에 대해 조금만 더 고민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찾아온 불안함이 단순히 불안 초조로만 남지 않고 계획과 실천으로 이어진다면 저는 그 누구보다 불안함을 잘 활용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불안한 시기를 잘 거치셔서 한 발 한 발 성장하는 시간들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 준비된 나 자신을 믿으세요. 응원하겠습니다.